안녕하세요, 한서우양입니다. 오늘은 큐브 백십삼 수의 결과값과 시간, 그리고 짧은 후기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백십삼 수는 한 캐릭터가 아니라 여덟 캐릭이 각각 갖고 있는 입장권 개수를 합친 개수입니다. 시간 먼저 확인해보겠습니다. 시간은 생방송에서 실시간으로 계산을 했는데 백십삼 수까지 걸린 시간은 대략 다섯 시간 오십팔 분이 걸렸습니다. 하지만 이 값은 캐릭터 변경 시간, 그리고 인원 구하는 시간 등을 뺀다면 어느 정도 단축될 겁니다. 또한 큐브에는 생존 라운드가 있는데 생존 라운드의 유무에 따라 큐브 플레이 타임이 늘어나고 줄어들었기 때문에 생존 라운드를 안 했다면 시간은 더 많이 단축됐을 겁니다. 다음은 결과값입니다. 실링 먼저 계산해보겠습니다. 백십삼 수 동안 실링은 총 구백사십팔만 오천팔백구십이 원을 벌었습니다. 백십삼 수라서 최소 일천만은 생각했지만 그것에 조금 못 미치게 벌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. 다음은 각인서입니다. 희귀 각인서는 총 백십일 개를 얻었고 전설 각인서는 총 열두 개를 얻었는데 얻은 각인서마다 전부 최마증, 폭전 이런 것들이라서 골드적으로는 큰 이득을 보진 못했습니다. 다음은 카드 경험치입니다. 영혼의 잎사귀는 총 삼백삼십삼 개를 얻었고 영겁의 정수는 총 백십일 개를 얻었습니다. 이것을 경험치 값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총 삼십삼만 삼천 경험치를 얻었습니다. 다음은 보조재료입니다. 보조재료는 생각보다 꽤 많이 얻었는데요. 태양의 은총은 총 칠백이 개, 태양의 축복은 총 이백사십이 개, 태양의 가호는 총 칠십일 개를 얻었습니다. 이것을 골드 가치로 환산했을 때 총 십일만 구천칠십오 골드를 얻은 셈입니다. 보조재료까지 계산을 해보니까 큐브도 나름 보상이 괜찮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총평입니다. 로아 유저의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큐브를 굉장히 재미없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진짜 재미없는 컨텐츠인 건 맞습니다. 쓸데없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해랑에 비해서 보상도 크지 않다고 느끼니까요. 그래도 저렇게 결과를 계산하고 보니 생각보다 큐브의 보상은 꽤나 짭짤했고 나름 괜찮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백십삼 수를 또 할 생각이 있냐고요? 이런 미친 짓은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. 절대 다신 네버 안 할 겁니다. 근데 아마 해랑이라면 할지도?